자, 오늘도 약간 신기한 맵을 들고 왔습니다. 숲속에서 약초캐기 speedrun 버전. 자, 7인용 맵 솔플이고요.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막 노가다성 use map이 아니라 최종 보스가 존재합니다. 보스를 잡으시면은 게임 승리. 자, 멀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인간들아, 여긴 우리 땅. 숲에 온 인간들. 자, 시작하시면은 초보존 딱 있고요. 초보 상점이고, 맨손 딜이 3, 낡은 칼 딜이 6, 노가다 목장갑 딜이 10, 담배 딜이 40, 엄마 식칼 딜이 44, <laughs> 엄마 식칼 약간 이름 웃기네. 산성총 딜이 50, 아빠 슈리탄 딜이 500, 얌백만 볼트 <laughs> 얌백만 볼트 딜이 175. 자, 초반은 이 맨손 가주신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자, 상점에서 나오시면은 뭐 여러가지 컨텐츠가 있어요. barrack 같은 경우는 이제 힐 존 가까이 가시면은 이렇게 피가 회복이 됩니다. 우와 불끈불끈. 자, 아래쪽에 저그 가스통 같은 경우는 초보 상점, 테란 가스통 같은 경우는 중급 상점, 플토 가스통 같은 경우는 이 중급 최종 유닛을 스페셜 상점에서 이제 여러가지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가 좀 많아요. 이 맵 같은 경우는 숨겨진 변신할 수 있는 곳이 한 4군데 정도 있고요. 다크랑 오버로드, 배틀, 히드라 이렇게 있습니다. 자, 위쪽에 순대는 아기들의 숲 레벨 1단계, 그 다음에 숲속의 넓은 마나호수 레벨 2단계, 구비구비 300 레벨 3단계, 태초의 유적 max, 여기서 이제 앵벌 좀 많이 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에 보시면은 이 샛길이 있어요. 샛길 따라서 쭉 가시게 되면은 숨겨진 다크템플러 변신할 수 있습니다. 자, 초반은 아기들의 숲 가주신 다음에 미나리 캐주시면 돼요. 자, 미나리를 17원까지 캐줍시다. 미나리는 피가 10. 자, 17원 캐줬으면은 다시 초보자 상점, 그 다음에 질러 드론까지 다시 가주시고요. 자, 여러분 한 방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빠벳이랑 다크템플러까지 한 방에 갈 거예요. 그러니까 65원이 필요합니다. 65원. 엄마 시칼까지 한 방에 변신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60원 됐으면은 다시 초보자 상점 가주신 다음에 엄마의 시칼로 변신해 주시고, 상점에서 이 콩나물을 패스를 해버리고 바로 민들레로 가시면 됩니다. 민들레 한 방 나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385원을 모은 다음에 아빠 수리탄까지 한 방에 가줄게요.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일정량 변신을 하게 되면은 퀘스트가 있는데 퀘스트는 깨주시는 게 좋습니다. 퀘스트 보상도 있고. 자, 초보자 상점에서 이제 히드라, 그다음에 바로 벌처까지 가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얀백만 볼트까지 가시게 되면은 퀘스트가 발동이 돼요. 근데 혼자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얘로는 약간 퀘스트의 이 보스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이쪽은 볼일이 끝났고 바로 두 번째, 이 앞에 막고 있는 족밥 출입 금지 이거 부셔주시면 됩니다. 자, 부신 다음에 이제 아머리 워터 후르츠 15원짜리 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돈을 얼마까지 모으냐면은, 자, 얀백만 볼트가 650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급 상점에서 장난감 총이 2,000원입니다. 2,650원까지 모으시면 됩니다. 자, 중급 상점 같은 경우는 장난감 총 딜이 125에 스티팩이 있고요. 가시방패 럴커는 3,000원, 간장게장 5,500원에 딜이 1,100, 살인공 던지기 8,000원에 딜이 6,000, 대실로봇 18,000원에 딜이 1,400, 산성물총 60,000원에 딜이 6,200, 개조형 로봇 100,000원에 딜이 7,000입니다. 아빠 슈리탄은 딜이 500. 자, 이 다음부터는 약간 이제 방해꾼들이 나와요. 방해꾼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 2650원까지 모아주시는 게 좋고요. 최종 보스는 얘입니다. 자연의신 딜이 5만, 그 다음에 숲의 대정령 딜이 3만 1원짜리도 있고요. 디버러 딜이 2만, 숲을 해치지 마라 175. 여기 앞에 막 스카웃이랑 캐리어, 배틀 이런 애들 되게 많아요. 얘 같은 경우는 완전 족밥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앞에 아련씨를 안 부신 다음에 그냥 원거리로 죽이면 돼요. 탱크 같은 걸로 멀리서 때리면은 그냥 끔살 당합니다. 끔살.
보스가 되게 족밥처럼 되놨어요. 너무 쉬워요, 보스가. 플레이 타임은 대략적으로 이제 30분에서 40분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두 배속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는 이제 1시간 이상 걸립니다. 노가다를 좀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자, 2650원까지 모아주시면 되고요. 자, 2650원 됐으면은 바로 이제 초보자 상점 가주신 다음에, 자, 이 하이템플러 얌백만 볼트를 이제 고르게 되면은 퀘스트가 바로 시작이 돼요. 자, 보시면 이렇게 제한시간 3분을 줍니다. 바로 이제 중급 상점 간 다음에 마린으로 변신해 주시고, 자, 마린으로 이제 첫 번째 상점에서, 첫 번째 사냥터에서 이 콩나물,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얘가 따라와요. 난 사냥꾼이란다. 얘를 잡게 되면은 이 다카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카칸은 스페셜 유닛이고 마컨이 있어요. 마컨이 있기 때문에 최종 보스도 이 마컨으로 끝낼 수가 있어요. 얘는 받아주시는 게 좋고요. 피가 없기 때문에 회복 한번 돌려줍시다. 자, 그 다음에는 물에 피는 연꽃, 그 다음에 수영장 이렇게 했는데, 우선 연꽃 가갖고 뮤탈 날라옵니다. 얘 잡아주시고, 폭력을 존나 좋아하는 정령 딜이 50. 제가 이깁니다. 자, 잡아주신 다음에 피해복. 자, 이제 30원짜리를 팍팍 해줘갖고 3,000원까지 만들어줍시다. 이 맵에서 방해되는 이 뮤탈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은 살아나요. 살아나기 때문에 쟤를 마컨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타격이 들어가는 유닛이기 때문에 이 마컨으로 뺏을 수는 있어요. 뺏을 수는 있는데 후반에 좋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쟤는 안 뺏어도 되고요. 그다음 럴커로 바꿔주고, 자, 여기서는 이 정령들의 수영장 여길 가는 게 아니라 바로 호수의 꽃 여기 갑니다. 1,000원짜리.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넥서스가 있는데 넥서스를 부시면은 1,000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럴커 딜은 660. 자, 5,500원 모였으면은 또 이제 드라군으로 바꿔주고요.
자, 다음은 리버인데, 리버 같은 경우는 scarab이 이제 자동이 아니라 제가 눌러줘야 돼요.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여기는 패스, 그 다음에 바로 돼지 로봇 가시면 됩니다. 합치면은 26,000원 모으시면 돼요. 한번 보실 때 1,000원씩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26,000원 되게 금방 모은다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이 돼지 로봇인가? 돼지 로봇을 샀을 때 또 퀘스트가 발동이 돼요. 근데 그 퀘스트는 그 울트라로 가시게 되면 죽습니다. 자, 중급에서 리버, 그 다음에 울트라까지. 자, 이벤트 2개. 이벤트 2번, 급진파 정령들의 습격. 초보 상점에 인간들이 싫어하는 급진파 정령들이 나타났습니다. 빨리 없애세요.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바로 안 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울트라가 이제 넥서스를 부셨을 때 3방 나와요, 3방. 자, 6만원짜리 산성 물총까지 가줍시다. 자, 초보자 상점을 보시면은 브루드링, 숲의 벌레, 딜이 7, 그 다음에 안녕 좀 맞을래, 딜이 85. 자, 프로보, 조금 따가울 거야, 딜이 200, 그 다음에 벌처, 마시아조 기동타격대 대장, 딜이 800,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스트로 바꿔주고, 자네 그거 알고 있나?
명령을 내리시죠.
구비구비산 어딘가에 존나 비싼 히든 건물이 있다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구비구비산에 미네랄을 많이 주는 히든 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
자, 이제 여기서 얘네들을 잡아야 되는데, 좀 무서워요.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어이씨, 뒤질 뻔했네. 피해보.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게 브루드링만 잡은 다음에 길을 좀 뚫어두시면 됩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락다운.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 벌처는 딜이 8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죽이겠습니다.
도울 일이라. 걱정 마십시오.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 아, 좆됐다, 씨.
걱정 마십시오.
다 죽이면 안 되는데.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원래는 이 마컨으로 probe를 마컨 하면은 되게 좋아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되게 좋아요. probe를 마컨 하면은 이 초보자 상점에서 이 zealot을 이제 무한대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네, 대장님.
게이트웨이에서 zealot만 뽑을 수가 있는데 100원에 이 낡은 칼을 뽑을 수가 있는 꼼수가 있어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근데 꼼수를 제가 못하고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좆됐고.
당장 처리하죠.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자, 어쩔 수 없죠. 뭐 그냥 노가다 합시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꼼수도 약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모르고 죽였어요.
걱정 마십시오.
아니 뭐야 이것도.
당장 처리하죠. 도울 일이라.
자, 산 정상을 가시면은 산의 오염 물질 4,000원짜리가 있습니다. 아, probe 약간 아쉬운데요. probe 마콘 하면 완전 개꿀인데.
도울 일이라.
뭐 어쩔 수 없죠.
명령을 내리시죠.
자, 그 다음에는 10만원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10만원 모았으면은 다시 말로 귀환.
도울 일이라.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네, 꼼수를 써도 상관이 없고 안 써도 뭐 자원이 좀 많이 모이기 때문에 딱히 상관은 없어요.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다 날려주고, 자, 구비구비. 자, 위쪽에 여기 말고 앞으로 갑시다. 자, 위에 올라가 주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아래쪽에 샛길이 하나 있어요. 샛길로 가시게 되면은 존나 비싼 건물 여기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얘도 이제 마컨이 되긴 하는데 딜이 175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마컨을 굳이 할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속박 마법이 이제 스페셜 상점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시민을 10만원에 살 수가 있습니다. 존나 비싼 건물은 초반에는 피가 한 칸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시민 서주신 다음에 바로 이 레이스 시민을 탱크로 바꾸기. 시민을 이 초보자 상점에서 계속 계속 이렇게 차례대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중급 상점에 있는 개조형 로봇을 한 방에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또 탱크가 나왔죠. 자, 이렇게 하나 두 개 탱크를 이제 히든 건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총토포는 딜이 7000, 모드는 딜이 14,000. 네, 공속이 총토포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냥 총토포로 때리시면 돼요.
자, 또 시민 사주시고, 시민 하나 2마리, 그 다음에 전부 다 탱크. 한 번 부실 때마다 15만원씩 줍니다. 다른 건물은 하나도 안 부셔도 돼요. 이것만 부시면 돼요. 탱크로 한 방에 바꾸기는 18만원. 자, 이 탱크가 됐으면은 탱크로 아래쪽에 유닛을 좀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황금방치 딜이 24,000, 20만원. 그 다음에 공중 미사일 런처 가스가 20원, 딜이 2만, 공중이 26,000. 초월자 100만원에 가스가 100개, 딜이 22,000. 그 다음에 defiler 가스 1개, 수험용. 정령용 스나이퍼 12만원짜리고 딜이 3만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다크가 좋아요. 자, 다크 완성됐으면은 얘도 오픈해 줍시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자, 이 탱크들도 뺍시다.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자, 빼서 이쪽으로 이동해주고.
한번 해보지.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자, 얘네들도 이제 다크로 바꿔줍시다. 다크 4마리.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로든 그리하겠다.
탱크는 딜이 7,000, 다크는 딜이 24,000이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부십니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돈 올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꼼수를 딱히 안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거 풀업으로 꼼수 쓰는 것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냥 그렇게 마컨을 하면은 zealot을 100원에 뽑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5마리 있으니까 한 부대 7마리까지만 뽑아줄게요. 7마리 됐죠? 전부 다 다크.
날 찾았나? 카스나라다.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든.
다 돌아왔나? 다 돌아왔네요.
날 찾았나?
자, 이렇게 한 부대가 때리면은 거의 1조 컷 나옵니다. 돈 막 올라가죠.
뭐죠? 예.
자, 이제 이 탱크를 정령용 스나이퍼 얘로 바꿔줄게요. 아, 돈이 존나 많기 때문에 콤소는 딱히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존나 많네요, 돈.
안녕하세요. 껌이지.
자, 이 스나이퍼로 이제 태초의 유적 갑시다. 자, 여기 위쪽을 보시게 되면은 약간 이제 숨겨진 유닛들이 있습니다. 불법 무기고, 나글 8위의 선상, 가스 2원, overlord, 피가 1만 이상, 그 다음에 지상 지고 폭격기, 가스가 25원, 딜이 3만, 공중이 5천, 고차원 생명체 600만원짜리 있고 딜이 5만, 얘가 제일 좋아요, 히드라. 자, 여기 언덕에 올라가서 이런 잡몹들 좀 잡아줍시다. 자, 여기 앞에 있는 애들 언덕에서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swarm 삭제를 원하는 정령 딜이 8,000, 그 다음에 쿠쿨자 딜이 40, 얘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숲을 태우는 정령 딜이 16,000. 예, overlord 부시고 보스 잡으시면 게임 승리입니다. 예, 한 부대까지는 그냥 죽어도 딱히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 보이는 beacon이 있는데 우트바사의 축제 개최하기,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게 되면은 모든 유닛이 여기로 다 모여요. 함정이라 보시면 되고. zealot, 채식주의자 딜 4,000. 자, 여기서 이제 벙커를 부시게 되면은 가스를 1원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6마리씩. 이 스페셜 상점이 너무 좁아요. 자, 탱크를 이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히드라로 이제 바꿔줍시다. 아우, 배틀 들어갔어. 똥멍청이네. 자, 히드라 딜은 5만입니다.
자, 똑같이 시민 사주신 다음에 탱크로 바꿔주고요. 불법 무기를 살 때는 시민으로 사는 게 아니라 이 중급 최종 유닛 탱크로 가서야 이제 구매가 됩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 알겠.
자, 히드라.
시간이 됐군. 한번 해보자.
아, 또 배틀, 씨. 뭐야, 돈이 없었네. 배틀도 나쁘진 않아요. 딜이 3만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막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히드라로 이렇게 파밍을 해주시면 되고,
알았어요.
하나만 더, 6마리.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자, 이거를 이제 이 아래쪽에 있는 저글링으로 바꿔줍시다. 초월자.
그래, 알겠. 그래, 알겠.
자, 현재 4마리 들어가지고, 자, 여기는 한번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쭉쭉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쪽에 숨겨진 다크가 하나 있습니다. 천이 인도, 도화염의 항의, 가스가 200원짜리고 딜이 6만이에요. 근데 여기를 이제 탱크로 와야 되는데 길이 너무 좁죠. overlord로 이제 구매해서 갈 수가 있는데 뭐 다크는 딱히 의미가 없습니다. 저글링이 아드레날린 저글링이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좋아요.
한번 해보자.
자, 여기 날려주고, 자, 고스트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정리를 좀 해줍시다. 락다운 써주시고, 캐리어 딜이 5000 되게 아파요. 점사로 죽이고, 자, 이거는 그냥 죽일게요. 다 죽었고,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자, 배틀은 할 데가 없으니까 쓸 데가 없어요. 자, 쭉 올라가서 여기 같이 때려줍시다.
시작.
들 3만짜리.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자, 저글링 좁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바꿔야 돼요.
시간이 됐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자, 또 쭉 들어가서 벙커 부셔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히드라가 앞에 나가서 스카웃 잡아줍시다. 히드라가 거의 깡패기 때문에 되게 셉니다. 피 거의 안 달아요. 딜이 5만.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자, 이쪽에 보면은 순대가 있는데, 순대를 부시게 되면은 6% 확률로 이 워핸드 미래 전함이 나옵니다. <laughs> 아비터. 여기서는 그냥 바로 나와요. 아비터가 부시게 되면은 뭐 이런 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예, 다 뽑은 것 같고, 골리앗 약간 필요가 없죠. 자, 이제 다크아칸 갑시다. 아, 6% 확률밖에 안 되기 때문에 되게 안 나오네요. 자, 좀만 사자. 탱크 좀 더 위로 올려주고 10마리. 그 다음에 배틀크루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맵의 난이도는 쉬운 편입니다.
야, 거의 그냥 1초 컷, 1초 컷 나오고 있고. 자, 이제 얘를 슬쩍 간 다음에 아비터 하나 따라오고. 자, 여기서 그냥 마코라면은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게임 승리. <laughs> 아, 뭐야, 우리 편이 안 되네. 우리 편이 안 됐는데 그냥 바로 게임이 승리가 됐네요. 자, 이 아칸이 얼마나 약하냐면은 그냥 히드라로 몇 대 치면 뒤져요. 자, 상당히 약합니다. 자, 이렇게 잡게 되면은 게임 승리. 이 보스가 여기 입구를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스가 언덕에서 바보예요, 바보. 아칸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보스를 잡게 되면은 게임 승리, GG. 단순히 노가다 맵이 아니라 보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약간 신박한 맵인 것 같습니다.